어, 아침 식단입니다. 전날 저녁에 냉동 딸기, 코스트코에서 산 냉동 딸기를 저녁에 미리 꺼내놓고 어, 밤새 이렇게 녹여놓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풀이 죽어서 좋더라고요. 딸기, 딸기에 이제 제가 변비가 심해서 그릭 요거트를 이제 이거를 쉬, 엽, 이제 요거트 위주로 어! 이렇게 요거트 위주로 넣어주고, 이렇게 물이 많이 생겼냐? 이거, 음, 이거 <clears throat> 오트밀크인데 원래는 그냥 우유를 먹다가 요 우리 이모가 오트밀크가 생각보다 좋다고 그래가지고 조금 괜찮다고 한번 먹어봤는데 <clears throat> 맛이 괜찮더라고요. 근데 가격이 비싸서. 근데 좋은 게 이게 맛있어. 왜냐면 맛있는, 오, 쉣! 더 필요하네? 맛있는데 이제 설탕이 좀 들어가 있더라고, 맛있는 이유가. 근데 확실히 이게 물 느낌이 좀 많이 나가죠. 물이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설탕이 좀 들어가 있어서 어쨌든 여기에 설탕을 안 넣어도 그릭 요거트가 엄청 신데 이렇게 갈면은 신맛이 거의 안 나더라고요. 설탕을 안 넣어도. 하나 더 뜯어주겠어요. 음, 까닥 넣으면은 믹서가 잘 안 돌아가니까 그러면 이렇게 해서 갈아주겠습니다. 음.